Kiss for you.
안녕하세요. 보라카이 자유여행입니다. 아, 저는 아, D'mall에 새로생긴 호텔 펠리즈호텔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이 크네. Thank you. 자, 펠리즈 호텔 보라카이. 밖에. 네. Feliz 보라카이 지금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예. 저 deposit one day two thousand, kung three day
One night. If three nights, six thousand.
six thousand. 아, 얀. 아, 하루 eight thousand.
If four nights, still six thousand.
아, sige. Minimum six thousand.
Yes.
아, maximum six thousand.
Yes.
Diba?
Max maximum.
아, but uh, minimum night two thousand. Diba?
Yes.
아, sige.
Breakfast here, La Plaza, six A M until ten A M.
음. 자, 그렇습니다. 일단 뭐 체크아웃, 체크인을 하는데 뭐 편안한데, 자, 한쪽 체크인 카운터 옆에 있는 아, welcome drink, welcome drink인가? Welcome? Welcome drink? 어, anytime pwede? Ako drink? Anytime pwede drink? Anytime?
Anytime.
어, 어, sige. 아무 때나 와서 먹어도 된다 보네요. 예. 예, 하여튼 뭐 체크인 여기 앞에 예, welcome drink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펠리즈 호텔 로비의 모습입니다. 자, 삼백오 객실로 배정받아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Deluxe king인가? 방 타입 Deluxe king? This one? This type Deluxe king? 아, Deluxe king이라고 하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이렇게 되어 있군요.
아, 이렇게. What type Deluxe King?
Yes, Deluxe King.
아, 오케이.
네, 와이파이 해놨게.
어, 뭐. 어, thank you. 자, 화장실. 아, 화장실은 좋네요. 아, 화장실이 좋습니다. 자, 에너미팅. 자, shaving sheet. 제가 깠어요. 이거 오픈. 그 다음에 칫솔 두 개. 그 다음에 면봉. 그 다음에 메이크업 리무버 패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그 다음 옆에 보면 이제 숲, 마사지 숲. 아, 뭐 그냥 좀 약간 고급스러운데 그냥 참, 어, 비누. 좀 고급스러운 비누. 그 다음에 뭐 바디 로션, 바디 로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젤, 컨디셔너, 샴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어, 샤워 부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Deluxe King입니다. 아, king bed 하나 있어요. 예. 펠리즈호텔. 자, 간단한 스낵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 보면 바나나 칩, 뭐 이런 식으로 맥주, 산미겔 필센 백이십 페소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펠리즈호텔 swimming pool은 어, rooftop에 있네요. 아, swimming pool은 이용 시간이 열 시까지라고 하니까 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swimming pool에 아무도 없네. Nobody dito? 아, <laughs> Nobody, 아무도 없어. <laughs> 아니, 수영장 색깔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게 아무도 없네, 수영장에. 사람이. 어?
Nobody na dito. 네. 아, 뭐 수영장 어디가 D'mall 방향이지? 아, 이쪽이 D, 이쪽이 저긴데, 이쪽이 D'mall 방향, 이쪽이 beach네요. 아, 이쪽이 beach인데 지금 밤에서 아무것도 안 보여. 하여튼 밤에 <clears throat> 수영장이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루프탑 바입니다. 이곳은 뭐 서, 요즘 손님이 없어서 그런지 한가합니다. 예. 자, 로비 옆에 일 층, 아, gym 공간도 있어요. Gym. 여러분들, 어, gym도 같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러닝머신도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네요. 예. 아, 펠리즈호텔 리뷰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내일은 아, 펠리즈호텔 어, 조식에 관한 리뷰를 마저 어, 올릴 예정이오니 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